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삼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 예. 선정이 딸 예나. 이제 오 년 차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해, 생각, 이게, 이게 그 오 년 차인데, 얘가 몇 살이야? 얘가 그, 아, 열, 열, 열넷이거든요? 오 년 차인데, 예, 제가, 아, 알았어, 알았어. 오 년 차인데 열넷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음, 네. 네, 생각을 잘못했던 게 있었죠. 자, 음, 아무튼. 자, 저희가 돈이 삼백육십칠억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공부를 시킬 순 없고 아르바이트를 시킵시다. 돈을 벌어야죠. 돈이 최고예요. 돈이, 돈이 최고야. 자, 일단 가정교사. 가정교사로 도, 그러니까 돈을 왕창 벌고, 아, 아, 안 되겠어. 제 생각에 돈을 왕창 벌고 그 다음에 교육을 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네 번 시키고 휴식을 바캉스를 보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 이 칠백 골드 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열심히 헌신을 해준 기사한테 연금을, 연금을 그따위로밖에 안 주는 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얘, 얘네는 지금 보면은 그 미녀 대회에서는 이렇게 막 돈을 퍼주면서 이런 정작 이런 기사들한테 연금 주는 거는 어휴, 이, 이 연금 주는 거는 제대로 주지도 않고. 어, 잠깐만, 내가 이걸 이러, 이, 이걸 뭘, 이, 잠깐, 이건 내가 예상 못한 건데. 자, 가, 가렸죠? 가렸어. 오케이, 가렸어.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얘 열네 살이라고요. <laughs> 얘 열네 살인데 내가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오케이, 오케이. 자, 진정해요. 자, 돈은 벌었어요. 이제 공부합시다. 공부합시다. 아, 잠깐만. 능력치가 신년축제에 예, 참가해야죠. 이, 이 국가의 더러운, 어? 더러운 진실을 제가 까발릴 겁니다. 어이구, 잠깐만요. 예, 화면이 약간, 예, 예, 삐뚤어졌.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왕국이 무사히 새해를 맞이하게 돼서 기쁘다. 새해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예뻐 콘테스트를 연다. 새해를 축하하는 의미인데 왜 예뻐 콘테스트냐? 어? 누구야, 올리브? 올리브 나와봐. 누군데? 아, 올, 아씨. 아니, 봐. 삼천 골드 줘? 삼천 골드 줘? 삼천 골드 보셨죠? 지금 예절대회 한 번 한다고 삼천 골드를 준대. 기사한테는 연금을 갖다 칠백 골드를 줘. 딱, 딱 여기서 나오잖아요. 딱 여기서 그 모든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올리브 정말 올리브. 그리고 얘는 그거를 갖다가 구경을 하고 있어. 일종의 그 관, 관음이에요, 관음.
<laughs> 내가, 내가 프린세스 메이커를 보고서 이런 생각을 하다니. 자, 이제, 어, 화려한 드레스 사줍시다. 이, 이, 딱 이걸 사줘야지 프린세스 그 비주얼은 나올 거 아니에요? 돈이 없어요, 이제. 이제 돈이 없고, 자, 갈아입어야죠. 화려한 드레스 한번 봅시다. 화려한 드레스는 어, 뭐야, 왜 이게 너, 뭐, 뭔 소리야? 너무 이르다고? 너무 이르다고? 난 지금 그럼 돈을 갖다가 낭비한 거야? 목공, 목공일해. 목공일이 돈 많이 번다, 야. 솔직히 말하면 요새, 요새 제가 그, 어, 알았어요, 오그리비씨.
私は大工の頭のオグリビーだ。
요새 이제 그러고 생각해보면 요새 그, 그, 제가 고용노동부 쪽에 이제 여러 지원들을 받고 있는데, 제가 진짜로 그 취업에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고용보장인 것 같아요. 돈, 복지, 모시기, 모시기 이런 거 고용이 안 되면 아무 쓸모가 없거든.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용보장이 되는 직업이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얘는 이, 이 예나는, 선정이 딸 예나는 지금 일을 그렇게 일 년 내내 할 수, 일 년 내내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충-, 충분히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해야 돼요. 이, 그 공주니 여왕이니 그런 게 무슨 소용입니까? 자, 그리고 스-, 예절교실 넣겠다 했는데 안 넣을 겁니다. 돈을 벌어야 돼. 살이 너무 찐 것 같아. 사십팔 킬로그램. 사십팔 킬로그램가 여러분, 사십팔 킬로그램가 야, 이게 씨. 사십팔 킬로그램가 살이 찐 거라고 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제야 열다섯 살이 되니까 좀 잠깐만, 왜 이상한 거는 이거예요. 열네 살, 열다섯 살인데 왜 건전한, 그러니까 열, 열다섯 살이 건전하면은 어떡하죠? 열다섯 살이 건전하면 어떡하지? 열다섯 살이 아닌, 아닌 나이에서는 더 뭐라 해야 돼? 그런데 기준이 왜 이러지? 자, 돈 다 썼으니까 또 돈, 돈 벌어야 돼요. 그리고 농장일을 하는데 왜 기품이랑 센스가 없어진다 생각해요? 농장일이 뭐, 뭐가 문제인데? 농장일, 내, 농장일이 뭐가 문제인데? 농장일에서 왜 기품이랑 센스가 없다 생각해요? 이 동물들 다루는 게 쉬운 일인 줄 아세요, 여러분? 축산업계 사람들 무시하냐? 축산업계 사람들은 어, 기품도 없고 뭐 그, 그런 사람들이라 생각해?
난 요즘 기운이 가득하다고 할까? 그런 느낌이야. 이건 좋은 일이죠? 돈, 돈이 많으니까 좋은 일인 거예요. 돈이 많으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돈이 충분하면은 그런 기운이 나는 거예요. 아빠의 딸을 자격이 있는 걸까? 기사의 딸로서 불합격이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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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야, 생각해봐. 연, 내가 연금으로 칠백 골드를 버는데 넌 칠백 골드보다 더 벌면은, 더 벌면 상관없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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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하지 마. 왜, 왜, 뭐 하는 짓이야. 방금 전까지만 해도 너는, 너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laughs> 아, 아, 난, 아, 나는 아빠의 딸 자격이 있는 걸까? 아, 이, 이 소리를 했으면서 참가해. 참가하는데, 이 소리를 했으면서, 와, 경사스러운 벚꽃 축제 날이다. 여성의 아름다움은 나라의 보물. 아, 진짜 이, 이, 이 속물적인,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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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왕, 저 속물적인 인간 보소. 진짜 나라를 다스린다는 거에 관심 없고 삼천 골드를, 삼천 골드를 갖다가 그걸 갖다 연금을 칠백 골드 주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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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리고 왜 내가 삼백십이냐? 패트리샤, 어, 패트리샤 어떤데? 내가, 난 패트리샤 취향 아니에요. 솔직히 말할게요. 패트리샤 아닐 것 같아. 솔직히 말할게요. 패트리샤 아니에요. 방문 판매? 방문 판매가 왔네? 아이고, 이 사, 잠깐만. 나 방문 판매 이 사람 거의 못 봤는데 이제야 왔네요? 하, 보자. 아, <laughs> 아, 음, 고귀한 샘물. 아, 이것도 좋은데. 음, 일단 남국의 드레스, 그렇죠. 더 사, 더 사. 아, 고귀한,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고귀한 샘물. 요런, 요런, 요, 요런 거 아이템 빨로 해야죠. 아이템 빨로. 아이템 빨로 하는 거예요. 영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품, 성품, 그렇지. 성품도 돈으로 얻는 거예요. 돈으로 얻는 거예요. 자, 봐. 아까 저, 자, 보셨죠? 성품도 돈으로 얻을 수 있고, 다, 다 돈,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다 돈이면 돼. 능력치 다 돈으로 올리면 끝이에요. 프린세스가 되기 위해서 친분이나 재산 같은 것보다 높은 기품이 필요하대. 난 괜찮으려나 몰라. 예. 자, 이제 열여섯 살인데 잔금은 돈이 없으니까요. 돈이 없으니까 고민형이나 주죠. 네. 자, 이제 그리고 넌 또 돈을 벌 거야. 그렇지. 성, 보셨죠? 성품도 돈으로 올릴 수 있다는 거. 돈이 다 되는 거예요. 프린세스문은 물론 권력과 돈 둘 다를 얻을 수 있겠지만, 어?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지경이 되면은 솔직히 그건 좀 아닌 거라 생각해요.
이건 가릴 필요 없겠다. 이상한 게, <laughs> 이상한 게, 아이고 돈이 없, 그리고 전 거지가 됐네요. 와, 씨, 진짜. 이상한 게 왜 나이가 어릴수록 더 많이 가려야 돼요? 왜 이런 식인 거예요? 야, 그래도 돈 벌어라, 돈 벌어. 봐, 술집 알바가 성품이, 성품이랑 매력을 또 올리네. 아가씨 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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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정, 주정, 아이고, 주정뱅이가. 나처럼 순진한 아르바이트 소녀 엉덩이에 손을 대다니. <laughs> 순진한 아르바이트 소녀가 이런, 이런, 이런 화려한, 잠깐만. 어, 오, 돈 줬다. 아싸. 아, 아싸가 아닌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아까 그보다 아까 그것 좀 갈아입어줘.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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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야야야, 원래 거 입어라. 원래 거 입어라. 안 되겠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돌려서, 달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니, 능력치가 너무 떨어지네요. 잠깐, 아까, 아까 그건 잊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까 제가 버, 버려, 제, 아까, 아까 있었던 일은 잊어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집에서 쉬어, 집에서 쉬어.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아, 아, <laughs> 프린세스 메이커 삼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여러분, 저를 경멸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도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온 말이었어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제가 그 처음에, 그러니까 초, 앞에서 왕한테 <laughs> 삼천 골드 여자한테 주는 거는 뭐라 했으면서 <laughs> 제가 육십이 골드를 성추행범한테 받았더니 그건 좀. 아, 정말 경, 정말, 어우, 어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